안녕하세요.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입니다. 주말이면 제가 눈여겨보는 TV 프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황금연못인데요. 얼핏 60대로 보이는 어른들의 실제 나이가 80대임에 놀라고 그분들의 추억담에 저희 그것과 그닥 멀지 않음에 친근감도 느껴지고요. 더불어 그 연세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를 활기차고 보람되게 사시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집니다. 굳이 여러분과 함께 산책했던 긴즈버그나 밀라논나 이야기를 뒤로 하고라도 이제 100세 시대가 상식이 된 지금 50이라는 30년의 반환점을 들고 남은 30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시기인데요. 만약 20살에 앞으로의 30년을 설계하고 살았더라면 지금 50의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를 생각하면 나이 50은 앞으로의 30년 인생을 새롭게 그릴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자 오츠카 히사시님은 그의 직장 리크루트에서 1만여 명과의 인터뷰를 통해 50대에 이것을 해뒀더라면 하고 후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끌어모아 그 중에서 이것만은 꼭 해두자는 것을 추려 정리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하나 고르라 한다면 50대는 좀 더 이기적으로 살아라는 것이었다네요. 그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내가 속해 있는 조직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하고 살았지만 그들이 정년 후에 내 인생을 보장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대담해지자는 겁니다. 눈치 보지 말고 실컷 제 멋대로 살아도 괜찮다고. 이러한 50대를 인생의 디톡스 기간으로 삼아보자는 것이 이 책의 제안입니다. 그래서인가 남편이 요즘 저에게 대학원을 권하네요. 요즘은 대학원도 고령화 시대에 발맞춰 평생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 앞으로의 활기차고 새로운 삶을 위해 둘이 손잡고 대학원을 다시 한번 다녀보자 하네요. 70년을 장수하는 독수리 이야기를 곁들이며 말이죠. 독수리는 40년 정도 살면 절벽 위로 올라가 부리로 자기 발톱을 뽑아낸다네요. 부리도 절벽에 찧어 뽑아내고요. 그렇게 40년 동안 사용한 헌 부리와 발톱을 뽑아내는 피투성이 고통 후에 새롭게 자라난 발톱과 부리로 남은 30년을 더 살아갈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50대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고민한다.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이 말 속에 50이라는 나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살 것인지 아니면 좀 더 새로운 삶을 선택할 것인지를 고민해 봅니다. 선택하고 행동에 옮기는 동안 고통이 따를 수 있지만 우리에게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신이 주신 깨달음이 하나 있잖아요. 선택과 고통 후에는 항상 위대한 여행으로 향하는 문이 열린다는 사실 말이죠. 내친 김에 남편 손잡고 대학원을 다녀봐야 하는 것인지. 아, 그러자면 지금의 평화롭게 안착된 많은 것들을 놔야 하는데 말이죠. 일단 지금처럼 여러분과 함께 편안하게 산책하면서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1만 명의 이야기를 듣고 알게 된 후회하지 않는 50대를 사는 법. 오십부터는 이기적으로 살아도 좋다. 들어보실게요. 40대가 안고 있던 막연한 불안이 어느새인가 막연한 조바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50대가 느끼는 이 조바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왜 그토록 조바심을 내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직 뭔가를 해낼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뭔가를 할 수 있는데 무엇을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는, 다시 말해 50대가 느끼는 조바심의 정체는 갈피를 못 잡고 헤매는 미혹입니다. 이제 조바심의 정체가 미혹이라는 것을 알게 됐으니 그것을 치료할 백신은 명확합니다. 바로 해야 할 일을 정하는 것. 즉, 나는 50대에 이것만 한다고 분명히 정하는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이 정해지면 미혹은 사라지고 또 조바심이 사라질 것입니다. 프랑스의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아나톨 프랑스는 만일 내가 신이라면 청춘을 인생의 끝에 두었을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선택지가 있고 마음만 먹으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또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정년 이후는 그야말로 청춘 그 자체입니다. 그것도 제2의 청춘이 아니라 지금이 제1의 청춘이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년 이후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 그저 시종일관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노인들이 참 많습니다. 쇼핑센터나 백화점 쇼파 같은 공공시설에서 온종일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노인들을 볼 때마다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50대는 정년 이후를 위한 도움닫기 구간으로 준비하자는 것이 바로 이 책에서 전하고 싶은 말이지만, 그러려면 먼저 스스로 정년 이후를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를 그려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생각하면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좀채 생각이 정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권하고 싶은 것이 컨셉 만들기입니다. 자신의 정년 이후의 컨셉을 짤막하게 캐치프레이즈처럼 표현해 보는 겁니다. 다음은 실제로 인생 선배들에게 들은 정년 이후 컨셉의 사례입니다. 남의 기쁨을 위해 살리라. 일, 취미, 자원봉사의 삼위일체. 사근 삼휴. 4일 근무하고 2일 쉬고 1일 골프. 평생 현역. 책임으로부터 해방되어 느긋하게 일한다. 체력이 남아있을 때 열심히 놀자. 손주 돌보기 중심. 어떤가요? 하나같이 제각각이고 제 멋대로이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생각하고 가장 두근두근 가슴 설레는 컨셉을 적어보세요. 내 주변에는 70세를 넘어서도 현역으로 왕성하게 일을 계속하는 사람, 일주일에 며칠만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 취미생활에 몰두하는 사람, 요청을 받아 지역사회에 일을 하거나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매일매일 바쁘게 지내고 있는 사람 등 다양한 사람이 있습니다. 현역에서 일할 때보다 지금이 훨씬 즐겁다고 말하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것을 컨셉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지는 차치하고서라도 아무튼 어떤 정년 후를 꿈꾸고 있는지가 상당히 명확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60세에 퇴직금을 얼마 받고 70세에 일을 그만두고 와 같은 이른바 정년 이후의 생활계획과는 사뭇 다르다는 점입니다. 돈에 대한 계획을 생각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결코 두근두근 가슴이 설레는 일은 아니니까요. 우선은 정년 이후에 두근두근 가슴 설레는 자신을 상상해보고 돈이나 건강은 그 후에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일본에서 경영의 신이라 불리는 마츠시타 고노스케는 청춘이란 마음의 젊음이다 라는 말을 좌우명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든 두근두근 가슴 설레는 젊은 마음을 계속 가지면 평생 청춘으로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두근두근 가슴 설레는 컨셉을 만들어 오랫동안 청춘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이 말 들어보셨죠? 지지자 부려 호지자, 호지자 부려 락지자. 논어 옹야편에 나오는 말로 안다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는 뜻인데요. 그러고 보면 나이를 떠나서 그리고 경제적 부와 상관없이 항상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찍 꽃을 피운 이른바 early bloomer들은 부서지기 쉽다는 말에 공감하며 오늘날 젊은이들이 학업이나 직장 생활을 잠시 중단하고 여행이나 봉사활동 등을 하면서 자아를 성찰하고 진로를 탐색하는 시간, 즉 gap year의 필요성을 이야기하며 다닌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보니 그건 젊은이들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반환점을 돌고 있는 50대에게도 필요한 이야기였네요. 50대라는 gap year는 어찌 보면 인생에 있어 광야와도 같은 시간이죠. 40년을 산 독수리가 절벽에 올라가 헌 발톱과 부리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발톱과 부리로 앞으로의 30년을 살아가듯이 우리도 50대라는 광야의 시간을 통해 지난날의 헌 옷을 벗어버리고 두근거리는 새 컨셉으로 갈아입어 앞으로의 30년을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헌 옷을 벗어버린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죠. 사실 우리 사회는 우리가 바라던 직장이나 지위, 학위를 얻으면 그때부터 중요한 일이 시작될 거라고 가르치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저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들어보면 좋은 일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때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고 보니 성경의 중요한 사건들 역시 여정의 시간도 끝도 아닌 중간, 곧 광야에서 일어났잖아요. 인생의 중간인 50대에서처럼 말이죠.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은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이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구원 노래의 후렴구죠. 이 노래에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하나의 절이 되고 여러분이 만난 우물, 즉 여러분의 가슴을 두근두근거리게 했던 컨셉이 또 하나의 청춘으로 자리 잡는다면 우리의 오늘뿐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도 좀 더 활기차게 펼쳐지지 않을까요?
저자는 50대가 넘으면 무엇을 손에서 내려놓을지 먼저 생각해보라고 조언합니다. 완벽하다는 건 무엇 하나 덧붙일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생텍쥐페리의 말이 생각나는 대목인데요. 다만 예외적으로 50대에 익혀둘 스킬이 하나 있다네요. 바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스킬입니다. 상품이나 서비스의 프레젠테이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프레젠테이션 하는 스킬, 즉 자기 PR하는 프레젠테이션 기법 말이죠. 저자의 말 들어보실게요. 50대 이후는 새로운 인간관계 속으로 좋든 싫든 뛰어들 수밖에 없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직은 물론 회사 내에서도 이동이나 파견을 나갈 가능성이 있고 정년 후에는 새로운 취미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일이 늘어나겠죠. 당연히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많아집니다. 그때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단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스킬이 필요합니다. 첫인상으로 호감받는 프레젠테이션에 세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비결은 서비스 정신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자신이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취미 커뮤니티에서 상대의 업무 성과를 궁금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거기서 자신이 얼마나 실적을 올렸는지를 이야기하면 오히려 눈총만 받겠죠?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아 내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자신의 뚜렷한 목표와 높은 이상만을 제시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말할 줄 알아야 하죠. 다시 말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비결은 감정이입을 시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자기 자랑이나 무용담보다 포기했던 일, 억울했던 일, 실패와 같은 마이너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패담이나 좌절에 관한 이야기를 유쾌하고 즐겁게 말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친근감이 생기고 또 실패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릇이 큰 인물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네, 실패담을 말할 수 있는 것은 50대뿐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의 하나의 조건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패를 웃으면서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실패를 극복했다는 의미이고 그것이 어쩌면 그의 따뜻한 인간미를 느끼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북해기선의 저자 헨리 밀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는 겁쟁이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사람은 두려움의 극복을 향하여 한 걸음 전진한 거라고요. 그러한 사람은 종종 중요한 시련에 부닥칠 때 자기가 두려움을 모르고 있음을 깨닫고 놀란다고. 자기 자신을 겁쟁이라고 생각하는 두려움에서 벗어났으므로 그는 이제 겁쟁이가 아닌 거라고요. 이제 마지막 비결입니다. 바로 표정, 구체적으로는 웃는 얼굴입니다. 50대가 되면 자존심이 가로막는지 당최 웃는 얼굴이 어색한 사람이 많습니다. 결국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주느냐 마느냐는 웃는 얼굴이 전부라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한때는 근엄한 표정이 미덕인 때가 있었죠. 웃음이 해프면 가볍다는 소리를 듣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웃음 때문에 지금의 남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 웃음 때문에 행복한 오늘을 살아가고 있고요. 50대에 많은 것을 내려놓으라는 말의 첫 실천은 웃음을 통해서 시작합니다. 50부터는 이기적으로 살아도 좋다는 말의 첫걸음은 주변 눈치 보지 않고 활짝 웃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평생 근엄한 표정으로 살아오신 분이라면 쉽지 않겠죠. 그럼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 저희에게 남긴 약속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미소를 느껴보세요. 저는 언제든지 웃을 수 있어요. 제가 웃을 때마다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주님과 약속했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도 싫은 표정 짓지 않고 귀찮은 얼굴 하지 않을 테니 주님, 제가 웃을 때마다 영혼을 당신 품 안으로 이끌어주세요. 라고 말이죠. 어떠세요? 여러분의 미소 속에 얼마나 많은 선물이 담겨 있는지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저도 결심했습니다. 남편이 또 대학원에 가자 하면 아무 답 없이 웃어주기로요. 설마 제 머리에 꽃을 달아주진 않겠죠? 삶을 변화시키는 책 한 권의 기적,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이었습니다.